자, 정지. 검문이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십시오. 예, 웬 유럽 등신들이 헨슨을 만나러 온대.
여기 주차해.
유럽산 그 등심이 맛있다.
가기 전에 꼭 명심해. 우린 사이노슈어 메인프레임 접근 코드를 팔러 온 거고 헨슨은 받을 생각만 하지 뭔가를 주진 않을 거야. 사실대로만 말하고 네가 지금 누구인지 잊지 마. 헨슨이 기다린다고. <laughs>
잘해, 알렉스.
알렉스가 누군데? 야, 너나 잘하셔.
그게 나까지 긴장되네. 여긴 보안구역이다. 그 겁먹을 사람들은 아닌데.
그래서 우린 헨슨 대령과 만나기로 했어. 지금 당장.
기다리십시오.
왔나? 어서 와. 만나는 건 처음이지. 머피다.
헨슨 대령은 도착했나?
그래, 기다리신다.
좋네.
이쪽으로 와.
머피, 왠지 익숙한데. 우리 전에 만난 적 있지?
이번이 처음이야.
아, 맞아. 너 파리에 여자 주물럭대로 자주 오지 않아?
아, 뭐?
<laughs> 그냥 웃자고 한 소리야. 만나서 반가워.
여기야. 내려. 오늘은 계속 감시조가 붙을 거다. 대령님 말로는 에프아이에이 놈들이 설치고 다닌다더군.
어, 진짜 그래?
걱정할 것 없어. 대령님께서 한 놈도 빠짐없이 전원 수색하라고 하셨으니까. 부하들이 스타디움 전체를 감시 중이야. 드론과 스캐너도 전부 총동원해서. 무기는 여기 두면 돼. 있나?
다음은 아이디 스캔을 할 거야. 농담도 하고 분위기도 좋긴 했지만 절차는 절차니까. 우린 여기 비즈니스 하러 온 거잖아. 이해해줘. 여기가 우리의 작은 제국 심장부다.
음, 여기선 정확히 무슨 일들을 하고 있지?
대부분은 무기 거래야. 전쟁을 하기 위해서인지 끝내기 위해서인지 쿠데타를 일으키려는 건지는 묻지 않아.
다 나이트시티에서 왔나?
일부는 우리 유통망은 전 세계에 있거든. 일본, 호주, 발칸반도, 라고스. 이름만 대.
아주 흥미로운
목적지에 도착했다. 탈출로를 준비할게.
사건을 기억하시나?
못해도 십 분은 걸리니까 천천히 진행해.
이제 거의 다 왔어.
너무 일찍 준비하면 위험 부담이 커서 지금 시작하는 거야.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실 겁니다.
그리고 아이메리, 이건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연기 잘해. 해볼까?
아, 얜 말주변이 없어.
더 가야 돼. 하, 이미 알고 있어.
어쩔 땐 좀 소름 끼친다니까? 그렇지 않아?
방금 만난 사이니까.
이것 봐라. 잘 빠져나가네.
오느라 수고 많았네. 송버드는 잠시 장비를 해제하는 중이라서. 그 사이 잠시 얘기나 좀 나눌까?
뭐가 그렇게 급해?
<laughs> 그래, 뭐든 서두르는 법이 없다고 익히 들었어.
음, 흥미롭네. 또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들어보고 싶은데. 넷러너 금욕주의자? 아니면 자기 몸을 신성한 신전처럼 다루는 테크노 수도승?
<laughs> 이를 어쩌나. 더 할 말이 없구만.
거기다 쿵푸의 달인이라 바람 같은 주먹을 날린다고 생각한다면 그럴지도 모르니까 조심해.
이야기를 좀 바꿔서 블랙 사파이어에선 즐거운 시간 보냈나? 부하들 말로는 판돈이 꽤 컸다던데. 당연히 너희 둘이면 크게 땄겠지.
해 뜰 때쯤 되니까 순식간에 돈이 날아가더라고. 도박이 그렇지 뭐.
아, 말투를 보아하니 그 정도는 뭐 신경도 안 쓴다 이건가?
보는 눈이 있네. 내가 돈에 환장하는 놈이긴 하지만 거기에 휘둘리진 않거든.
역시 보통 얘기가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손을 잡은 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르겠어. 블랙 사파이어는 자부심 그 자체다. 나이트시티의 높은 분들이 제 발로 찾아올 수 있게 만들려고 노력했지.
스타디움에서 벌어지는 사업의 규모가 굉장하던데 어쩌면 사파이어보다 더 클지도.
사파이어와 스타디움은 함께야. 무기거래로 수십억을 벌려면 높으신 분들 주머니에서 수백만을 챙겨야 하니까. 스타디움은 나의 나이트시티 사업에서 중요한 부분이지. 그나저나 나이트시티는 사이노쇼 이후로 처음인가? 참 오랜만이지.
맞아. 근데 얼마 전에 아이메릭 때문에 잠깐 나이트시티에 들릴 뻔했었어. 사람은 정신을 못 차리는 놈이거든. 허세가 말도 못해. 뭐 그런 점이 보기 좋긴 하지만.
아, 그래? 얼마나 대단한 차길래 지구 반대편에서 오게 했을까?
레이필드 에어론다이트를 눈여겨보고 있었지. 물론 중고로. 신차는 너무 비싸.
음, 그래? 자네가 중고차를 산다느니 레이필드를 구하고 있다는 소리는 듣지 못했어. 단 한 번도.
여러 종류를 수집하거든. 개같이 벌어서 물 쓰듯 써버려. 뭔지 알지?
물론 내 취미는 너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해해.
알아. 전쟁은 돈이 많이 들잖아.
여기 보드카 편히 마시라고. 나도 일하기 전엔 잘 마시지 않지만 상징적인 순간이니 기념할까?
<laughs> 나야 거절할 이유가 없지. 상징이라 좋아.
미국인답진 않지만 저 멀리 시베리아 친구들이 알려준 멋진 전통이야.
친구가 많으신가 봐.
난 그동안 수많은 나라를 다니며 수많은 얘기를 남긴 사람이야. 그리고 시베리아는 그 중에 하나고.
오, 여행을 많이 다녔나 보네.
안 간 데를 찾는 게 더 빨라. 물건을 어디서 찾고 누구한테 받아야 하는지 잘 알지.
강력한 거래망을 갖고 싶으면 둘 중에 택하면 되잖아. 하나는 여행, 다른 하나는 감옥. 그치?
아, 라산테에 사는 친구들이 안부 전해달라고 했네. 시동에서 같이 지냈다며.
아, 뭐? 몰라, 그런 새끼들.
그래? 그 감옥에서 이 년이나 있지 않았나? 그것도 가명으로.
그건 맞아. 브이아이피 건물에서. 근데 시동인지 뭔지 아는 새끼들은 누군지 모른다고.
음, 사과하지. 내가 착각한 것 같네.
대령, 그 나이프 멋진데?
어, 영광이네. 전통 야쿠트 사냥 나이프야. 마음껏 보라고.
전에 잠깐이지만 필리핀에서 지냈어. 그 후로 칼을 보는 안목이 조금 생겼고. 끝내주네. 정말 멋져, 대령.
그나저나 아이메릭, 이번 일 때문에 자네에 대해 조사를 좀 했는데 삼 년 전에 페트로켐에서 일했다고 나오더군. 기업이 자네처럼 뛰어난 인재를 놓치는 건 상당히 드문 일인데 어쩌다 거기서 나오게 됐지?
대령, 당신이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기억이 안 나.
그래?
난 기억을 외부 데이터뱅크에 저장해두는 편이야. 근데 그 데이터뱅크가 털렸었어. 그래서 미안하지만 대답해줄 수가 없네.
괜찮네. 이해해. 아, 성바드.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하시죠.
조건은 기억하지. 한 명은 접근 코드를 입력하고 하나는 나와 있는다.
우, 그렇다면 내가 남아줄게.
그럼 해볼까?
따라와.
어, 뒷모습은?
약속대로 수당은 계좌로 오늘 넣어주겠다.
약속과
널 기다리는 동안에 초기 진단을 돌려놨어. 메인프레임이랑 시스템 연결도 했고 시작하면 돼. 헨슨이 실험실을 만든 건 다 오늘을 위해서야. 네가 오는 이 순간을 기다리면서 수천만 에디를 쏟아부었어.
신경 매트릭스를 확보한 다음도 생각해놨어. 로컬 네트워크를 해킹해서 방어 시스템을 override하고 스타디움에 경보가 울리면 빠져나가자.
근데 사람이 많이 죽겠지?
저들이 죽어야 우리가 살아. 메인프레임 기본 환경을 설정해놨어. 벙커로. 이제 접근 코드를 쓸 수 있을 거야. 이 분 뒤 여긴 전부 다 폭발할 거야. 핸슨이 죽으면 바로 뜨자. 난 여길 접근 못하게 차단할게. 알렉스랑 리드는 제일 안전한 루트로 탈출할 거야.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걱정은 마. 스타디움 설계도를 보고 어디로 나갈지 다 파악해뒀어. 그럼 시작할까?
이제 못 돌아가.
알아. 그래도 우린 함께야.
난 준비됐어. 음, 연결 상태는 어때?
소수점 천분의 일. 이거면 충분해.
그럼 간다.
메인프레임 가동.
확인했어. 반응 중이야.
집중해. 코드를 입력할 거야. 그리고 브이, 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제 조금만 더. 좋아. 네 차례야. 접근 코드를 입력해.
어, 송보드 탈출을 돕냐? 리드가 송보드 잡는 걸 도와주냐? 송보드 탈출 도와줄게.
연결했어.
너와 함께하겠어.
알렉스를 잘 봐. 대령이 쓰러질 때까지.
알았어. 그 다음엔.
튀어야지. 매트릭스는 거의 됐고 스타디움 방어 시스템을 뚫을 거야. 너무 힘들어서 블랙월을 넘어야 했어.
잠깐, 스타디움을 통째로 해킹하고 있는 거야?
실험실을 차단하고 돌출경로를 확보할게. 이제 스타디움이 거꾸로 핸슨 병사를 방어할 거야. 알렉스한테 알려줘.
알았어.
목표 처치.
됐어. 스타디움 방어 시스템 온라인 간다.
상황 보고해. 이상 없나?
송버드, 너 괜찮아?
매트릭스랑 스타디움이 블랙월 때문에 아주 잠깐 휘둘렸어. 그래도 일단 지금은 괜찮아. 음. 위, 빨리 나가야 돼. 문제가 생기면 내가 네 주변을 해킹해줄게. 근데 다는 못해줘. 메인프레임에 들어갈 때 블랙월한테 제대로 당해서.
소미, 헬기 시동 걸 수 있겠어?
올라가서 왼쪽으로 네 무기가 있을 거야.
좋아, 이제 연다.
출구는 봉쇄했나?
조심해. 머피가 있어. 더 높이 올라가야 돼.
송보드는 위험인물이다.
나한테 놈들을 따돌릴 방법이 있어.
기가포탑 해킹 좀 해줘. 시선을 돌려보자.
다들 정신 차려.
로봇 해킹해! 지금!
힘을 내주마.
좋아. 왼쪽 문이야. 엘리베이터가 있긴 하지만 타진 않을 거야. 복도까지 가.
잠겼어.
내가 열게. 잠깐만. 됐어. 문을 열었어. 숨 좀 돌릴 수 있겠네. 미안. 잠깐만. 관리용 통로를 따라가다가 계단을 내려가. 조심해. 앞에 사람이 있어.
장비 반은 불탔고 나머지는 타고 있어. 며칠은 손 놓고 있어야겠네. <laughs> 며칠은 무슨, 일주일은 걸릴걸? 아이씨, 스타디움을 닫아야겠어. 시스템이 망가져서 너무 위험해.
그 새끼들이다. 제발 살려줘.
아무 말도 안 할게. 진짜야.
잠깐, 들었어? 드론이야. 거의 다 왔어. 내 말 잘 들어. 이제 경기장 뒤로 빠져나갈 거야. 차 두 대를 예약했고 지금 오는 중이야. 너랑 나 각자 하나씩 타서 추적을 따돌리자. 진짜 어지러워. 안 열려.
내가 열어볼게.
뭐야 이거?
됐어. 아.
좋아. 뛰자.
경보가 왜 울리나 했더니
다 저 새끼들 때문인가 봐.
진짜 발목이.
핸슨네 개새끼들이 몰려오게 생겼네.
힘내. 이제 거의 다 왔어.
게이트로 가자. 차가 거기 있어. 고마워, 브이.
요즘 머리가 미친 골치 아프게 됐네. 몸에 막 붉은 두드러기도 올라오고. 어떻게 걱정을 하래?
와, 우리 차야.
내기할래? 저 차 쟤들이 탈 거야. 그걸 누가 몰라? 건다는 거지?
그래서 다음 계획은 있는 거지?
일단 흩어지자. 에프아이에이가 추적하지 못하게 따돌려야 돼. 그동안 난 나이트시티에서 탈출로를 확인할게. 내 연락 기다려.
다음엔 언제 어디서 만날까?
좌표 보내줄게. 내 신호 기다려. 절대 잡히지 말고.
너나 조심해.
그리고 브이, 고마워.